날씨 짱 좋네. 테크니카 제주도 갑니다. 저는 올 한 해 등산화 브랜드 테크니카의 서포터즈로 활동 중인데요. 안녕, 안녕, 행우도 안녕, 안녕. 오고, 도착, 도착. 테크니카 서포터즈 한라산 등산 프로젝트 육지부터 산까지 테크니카를 신고 걷는 프로젝트인데요. 첫째 날은 제주공항부터 올레 십칠 길을 통해 이호테우 해변까지, 둘째 날은 관음사 코스로 올라서 백록담을 찍고 성판악 코스로 하산하는 한라산 등반 일정입니다. 제주공항에 도착해서 저의 일박 이일치 짐을 먼저 맡기고 테크니카 등산화를 신고 본격적으로 걷기 시작했는데요. 안녕. 저희는 이제 제주공항에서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무도 찍지 않지만 내가 찍고 있다. 우리는 비를 맞으면서 걸으면서 고기국수 먹으러 가고 있다.
확실히 좀 달라.
도착했습니다. 시키자마자 바로 나왔어. 너무 좋아.
음.
뭐라고?
제주의 맛.
어, 제주의 맛.
제주의 forever.
어.
기가 막힙니다.
제주도에서 삼십 분 걸어서 올 수 있는 데를 찾아보자.
응, 완전 최고예요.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이게 부을 필요가 없잖아. 그냥 마시면 되는.
어차피. 와, 우비 너무 예쁘다.
이것은 사이즈 작은 거만 남아있어요.
아, 그래요? 어.
아, 너무 사기 놀라가지고. 제발 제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아, 삼 퍼센트야.
삼 퍼센트가 확률이 높네. 사장님한테 삼 퍼센트 되니까 사달라 하자. 아, 테크니카에서 사주는 주황색깔 제주강리 루비.
아, 사주는 거야?
와, 어, 너무 예쁘다.
와, 미쳤다.
어, 오, 너무 예쁘지? 색깔이 마음에 드신대요.
아, 우리도 이렇게 해? 아니요.
아라에서 마루까지! 아라에서 마루까지!
안녕. 이제 고기국수 먹고 걸어서 원래 십칠 길까지 가고 있습니다.
윤또산 대장 좋아요. 대장이에요. 오늘, 오늘의 대장입니다.
이호테우 해변 도착. 어. 공항에서 걸어서 이호테우 해변까지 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사라.
좋아요.
I woke up feeling on top of the world, like nothing's ever gonna bring me down. This feeling got me flying high as a bird. I may never touch the ground. It may not be my birthday, but I just wanna celebrate. I just wanna celebrate, 'cause it's a good day.
다음에 또 샀어. 어, 저희 이제 공항에서 이호테우 해변까지 이제 걸어왔고, 그래서 해변에서 사진 찍고 신발 사진, 단체 사진 다 찍고 여기 지금 오션뷰 카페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커피 마시고 이제 숙소로 가서 준비하고 오늘 일찍 자고 내일 새벽에 이제 첫 타임에 다섯 시에 한라산 올라가 볼 거예요. 오빠 나오면은 자를 게 없어. 말 많이 하고 웃겨가지고 다 살릴 수 있어.
이 커피는 테크니카의 맛입니다.
테크니카 최고!
어, 아주 아주 맛있더라고요.
온 김에 말씀드리면 이동을 해서 뭐 아, 휴식 시간 한 시간? 내일 산을 가야 되기 때문에 떼기로.
아.
네?
몇 시에요 새벽?
그러니까 네 시 십 분, 십오 분쯤에는 모여야 될 것 같아요.
끝나고 안전하게 내려오시면 바로 간. 너무 빡세긴 하다는데 근데 다 일이 있으셔가지고 뭐 어쩔 수 없죠. 저거 하나 시켰다며요. 카덴코?
네.
그거랑 제가 새벽에 김밥을 사서 거의 한 이십 번 넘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아침, 아침 하나, 내려올 때 점심 하나 먹으려고 간단하게 먹고.
또, 또 사님이야? 이제 아바타처럼 조종하는 게 또 사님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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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헤비하지 않게 이제 배고픈 거 달랠 정도만 간단하게 먹고. 근데 뭐 그만한 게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어,
아,
든든해서.
든든, 든든하니까.
김밥은 먹는 사람들
아, 아유.
또 얘기해보세요.
다르잖아.
아, 반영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되게 재미있으시네.
예.
말을 되게 또박또박하게 똑부러지게 잘하시네.
예, 제가 똑부러지게 진짜 말을. 예.
래퍼로 치면은 이게 <laughs> 액센트가 엄청 강한, 모든 랩하는 소리가 다 들리는 그런 어, 떡순이야, 떡순이.
예, 진짜 똑순이에요.
너무 좋아. 그래서 내일 김밥을 준비해가지고 드릴 테니까
와.
지금 테크니카에서 김밥을 방금 싼 따끈따끈한 김밥을 사주셔가지고 조금 먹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지 하나 드리면, 우리 십일월 말에 마지막 주에 우리 테크니카 조그만하게 그 말씀 한번 드렸잖아요. 우리 팝업 할 거예요.
밥 먹으러 왔어요. 금동가.
했다가 일 분만 있다 바로 드시고요. 네, 사이드 있는 고기만 한 일 분 한 번씩
해주세요.
두세 번 뒤집으시고 바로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